안녕하십니까. 플랜b 인사드리겠습니다.
또 샀어?
어? 이거? 아니, 이 필요해서 산대. 선풍기.
선풍기가 지금 몇 대가 있는데 또 샀어.
이거는,
진짜 그거 아까부터 말하고 싶었어. 지금 그 깍대기 그거 보고 그건 선풍기 사라고.
이거는 6월달용이란 말이야.
아, 진짜 선풍기를 왜 이렇게 많이 샀어?
이건 7월달. 얘는 8월달용이야.
지정신이야.
8대 있는 사람이 많어.
그걸 어디 야외 나가서 다 키겠다고?
어이, 그럼. 이거 내가 알아서 킬게.
뭘 알아서 켜? 난 진짜 다
아, 죽다 살았습니다, 지금. 네.
너무 많이 질렀.
안녕하십니까. 네, 지금 제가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지금 생명이 위태로운 상황입니다. 아, 플랜b 또 질렀습니다. 뭐냐? 아, 예. 네. 방송은 계속돼야 됩니다. 서큘입니다. 12V형 서큘인데요. 아, 지금 집사람님이 이해를 못하네요. 이게 저희 이 용도가 다 틀리지 않습니까? 얘는 지금 확실히 우리 사고 구조가 틀려요. 얘랑 얘랑 이 생긴 것도 틀리고 용도가 분명히 맞죠? 댓글 달아주십시오. 완전 다릅니다 지금. 그래서 그래도 쪄져 있어. 네, 요걸 사봤습니다. 아, 요거를 제가 호기심에서 샀는데요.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지금. 사실은 전 이게 얘가 큰 줄 알았습니다. 자, 오픈해 보겠습니다. 예, 대륙, 물론 대륙에서 왔어요. 이거 일반인들은 잘 안 쓰시는데 화물차 기사분들은 좀 쓰시는 것 같더라고요. 자, 구성품은 이렇게 돼 있어요. 이게 원래 스탠드형이 있는데 저 이것 때문에 샀거든요, 사실은. 이거. 아야. 이 집게가 어디다 놓고 쓰려냐면 저는 이거를 파라솔 봉에다가 <laughs> 머리 위에다가 해가지고 요걸 돌려가지고 머리가 이만큼 있으면은 요거를 이렇게 돌려가지고 모기를 지금 어떻게 좀 피해 볼까, 요런 용도로 지금 샀습니다, 이거를. 아, 근데 걸렸어요. 걸려가지고 역시 이해를 못 하시네. 응? 진짜 8개씩 갖고 있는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. 지금 난리도 아닙니다. 지금 써큘 사시냐고. 자, 요거를 예. 이건 똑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집어넣고, 응? 아닌가 본데? 왜 이래? 아, 예, 이렇게 꼭 쑤셔 놓고 이렇게 하는 거네요. 저는 이거를 뭐라 그럴까요? 바람보다는 조금 이 날개가 두 개잖아요. 그래서 각도가 조정이 됩니다. 이게 크진 않지만 이렇게 봉에다가 머리 위에다가 이거를 꼽을 겁니다. 이렇게. 그래가지고 요 녀석을 보시면 360도 회전은 되지 않아요, 이게. 근데 이렇게 돌아갑니다. 이렇게. 자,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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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돌아가고요. 이것도 이렇게 조정이 됩니다. 그래서 어느 정도는 모기 녀석들의 공격을 막아낼 수 있지 않을까, 이런 희망으로 샀습니다. 그냥 샀어요. 15,000원 정도 주고 샀습니다. 한국에도 팔더라고요. 근데 이거는 한국도 싸더라고요. 여기 12V형, 24V형이 있는데요. 잘 보고 사시고요. 예, 선이 제법 긴 것 같은데 이게 짧으면 안 되거든요. 이게 파라솔에서 와서 써큘까지 예, 갱신이 될 것 같습니다. 예, 길이가, 이 코드 길이가 약 2m 정도 될 것 같아요. 2m. 그리고 보시면 여기 스위치가 있습니다. 스피드 조절 스위치가 올리면 켜지면서 max가 되고요. 시거잭으로 작동을 합니다. 자, 그러면 이왕 걸렸으니까요. 네. 대륙의 파방이 또 등장합니다. 꼽습니다. 그리고 불이 들어왔죠? 돌아갑니다. 약하지 않아요. 이걸 어떻게 표현을 해드려야 되나?
나쁘지 않습니다. 그러면 윈디 3 보자. 윈디야. 자, 요 녀석도 서큘입니다. 작년에 유행 많이 했죠? 윈디 3라고 얘가 이름이 되어 있을 겁니다. 풍량은 이 녀석을 따라갈 수가 없어요. 이 녀석을 뒤에 돌릴 겁니다. 그래서 등더리에서 이 녀석을 뒤에 돌려서 등더리에서 저를 공격하는 모기들을 후방을 커버를 시키고요. 안 보이는구나. 네, 윈디 3 이렇게 해서 후방에 모기를 공격을 차단할 겁니다. 그 다음에 시원하네. 얘 불은 왜 들어오게 해놨는지 모르겠어요. 네. 우리의 대표 강력한 612 PSG. 이것도 중국 거네. 아, 얘가 제일 셉니다. 솔직히 PSG 612 최고 강력한 파워고요. 아, 소리가 큽니다. 바람도 이 제 머리랑 얼굴 쪽에 노리고 들어오는 모기를 커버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예, 소개는 여기까지 마치고요. 플랜B는 현장에서 또 한번 써봅니다. 설치 한번 해보고요. 어느 정도 효과가 있는지, 얼마나 덜 물리는지, 얼마나 좀 시원한지, 전기는 얼마나 먹는지 그것을 현장에서 확인해서 다시 같이 영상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드디어 저희 제품 이거죠? 짜잔. 예, 이 녀석입니다. 이 녀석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하. 오. 일단 저희가 이거를 산 가장 큰 이유는요, 거치대입니다. 거치대. 저희가 서큘들이 많이 나오는데 문제가 거치입니다. 거치가. 그래서 저는 지금 이걸 사면서 여기도 끼워주고요. 여기다가 이거를 배치를 할 거거든요. 이렇게. <laughs> 야, 좋은데? 이렇게 해서 돌아가죠, 이거. 돌아가는데? 이렇게, 이렇게 해서 죄송합니다. 800입니다. 자, 여기다가 가동합니다. 예, 낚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하, 좋은데요? 밤에 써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밤에 써봐야 되는데 제 느낌은 그래요. 지금 이 팔까지 지금 옵니다. 보시면 움직이죠. 그러니까 여기 팔이랑 왼팔이랑 오른팔까지도 지금 와요. 그래서 이 얼굴 쪽 지금 저희가 지금 문제가 뭐냐면 낚시하다 보면 가장 애로사항이 전 모기장 옷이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뭐 이게 사실은 이 얼굴 쪽이나 이 팔이나 다리나 이런 데는 뭐 기피제 뿌리면 괜찮죠. 그러면은 거의 모기가 안 달라붙는데 저희가 이제 얼굴에 문제거든요. 얼굴이 문제인데 모자를 더 쓴 상태라면 안 달라, 이게 바람이 지금 샤워식으로 약간 때려줘서 모기가 좀 덜 달려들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요. 상당히 좀 시원합니다. 지금 선선해서 그런지 몰라도 지금 9시 반인데요. 싸늘합니다. 좋은데요? 길이도 지금 보시면 좀 짧을 줄 알았는데 이 정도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.